소리 합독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육 장 십일 절로 십이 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육 장 십일 절 십이 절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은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 하는 것이라. 아멘. 아멘. 어, 드려진 예물 있습니다. 어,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바나바 어, 주님 앞에 일천 번째 드립니다. 주님, 이 귀한 예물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그 마음에 바라고 원하는 그 소원하는 것, 주님 그 가운데 또 필요하고 또 주님이 주시기로 작정하시고 예비하신 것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이 예물을 통하여서 주님 살아계심이 나타나게 하시고 또 이 일을 통하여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간증하는 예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속히 그 마음에 시원함이 있게 하여 주셔서 주님 근심과 걱정 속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주님이 주시는 기쁨과 감사와 만족이 넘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귀한 말씀 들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부족한 것 가려주시고 주님이 주시는 메시지 또 주님이 주시는 음성을 듣고 돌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네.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좋은 날인 줄로 믿습니다. <laughs> 우리 목사님께서 항상 좋은 날인 줄로, 좋은 날 되시라고 항상 권면드리는데 오늘도 좋은 하루, 주님과 함께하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추워졌습니다. 아, 오늘은 좀 덜 춥겠지 하고 나갔다가 예, 큰 코 다칩니다. 따뜻하게 감기 안 걸리시게, 요즘 막 코 훌쩍거리고 막 기침하고 하면 큰일 납니다. 예, 감기 안 걸리시고 어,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이유가 있습니다. 각자 각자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른 이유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어, 동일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구원하시려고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그분의 자녀 삼으시려고, 하나님의 백성 만드시려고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도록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죄의 자리에서 부르셨습니다. 죽음의 자리에서 부르셨습니다. 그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하는데 어, 성도님 여러분 어떻습니까? 부르심에 합당한 삶 쉽습니까? 쉽지 않습니까? 네, 쉽지 않습니다. 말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세상에 살다 보면 어찌나 유혹이 많고 시험이 많고 당하고 싶지 않은 고난이 얼마나 많은지 구원받은 자로서의 삶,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은 저 멀리 가버릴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겨우 믿음 지키면서 하루살이 마냥 믿음 지키면서 살아가는 모습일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어떻습니까? 신앙생활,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삶 쉽지 않은 거예요. 신앙생활이 왔다 갔다 하는 것입니다. 변덕이 있는 거예요. 일관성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좋으면은 잘했다가 안 좋으면은 또 못했다가 마음이 막 뜨거워졌을 때는 또 막 열심히 했다가 식어버리면 또 손에서 다 놔버리고, 말씀을 듣고 감동이 있고 감격이 있으면은 며칠 성경도 보고 기도도 하고 괜히 가서 너 교회 다니냐, 너 왜 교회 안 다니냐 물어보기도 하고, 그래도 또 식어지면 또 다시 돌아가고, 이것이 일관성 없는 신앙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혹시 내가 기분 따라 여건 따라 신앙생활하고 있다면 돌아보아야 합니다. 나의 신앙의 모습이 어떤지. 신앙생활은, 일관성은 신앙생활뿐만 아니라 세상에서도 필요합니다. 신앙생활은 세상에서도 필요합니다. 인간관계에서 변덕이 심한 사람 누가 좋아할까요? 아무도 좋아하지 않습니다. 기복이 심하고 왔다 갔다 하고 오늘 한 얘기가 다르고 내일 한 얘기가 다르다면은 관계가 잘 이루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원칙이 있고 목적이 있고 방향이 있어야, 그리고 사람들이 볼 때 믿음직해 보여야 잘 되는 것입니다. 기분 따라 느낌 따라 하면은 망하는 것입니다. 물건을 팔 때도 마찬가지예요. 물건을 팔 때도. 전자제품 하면은 떠오르는 브랜드 있죠. 우리 주부님들. 전자제품 하면은 떠오르는 브랜드. 엘로 시작해서 지로 끝나는 브랜드. 튼튼하기로 유명하고 질도 좋고 디자인도 예쁘고.
그 브랜드 믿고 삽니다. 왜 믿고 살까요? 일관성 있게 지금까지 제품을 만들어 왔기 때문에. 그래서 오 년, 십 년 사용하고 난 후에 바꿀 때가 되면은 또 어디로 갑니까? 또 그 브랜드 가서 사는 거예요. 일관성이 있으니까. 음식도 마찬가지, 식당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많은 식당들이 많지만 자주 가는 식당, 자주 가는 음식점이 있습니다. 왜 자주 갈까요? 내 입맛에 맞으니까. 맛이 변하지 않으니까. 뭐 서비스가 좋으니까. 한결같으니까 가는 것입니다. 성도님, 성도님 여러분, 세상도 이러한데 하물며 구원을 받겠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겠다 하는 목적을 가진 우리가 마음가짐이나 태도에 있어서 일관성이 없이 왔다 갔다 한다면, 이랬다 저랬다가 한다면 어떻게 하나님 앞에 칭찬을 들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신앙생활의 일관성이 중요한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일관성이란 변덕스러운 기분이나 갑작스러운 변화, 일시적인 유행과는 거리가 먼 거예요. 꾸준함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관계없는 것입니다. 내 기분이 어떠한지 관계가 없는 거예요. 세상에 돌아가는 것과 관계가 없는 거예요. 코로나가 있든지 없든지. 하나님을 향한 내 마음의 자세가 꾸준한 거예요. 동일한 것입니다. 또 일관성이란 우리로 하여금 세상에서 모든 유혹에 맞서 낮이고 밤이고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든지 나를 제자리에 있게 하는 것, 나를 하나님 앞에 있게 하는 것. 모든 유혹 가운데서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있게 하는, 하나님 앞에 있게 하는 것. 오늘은 물론이고 내일도 변함없이 행동하게 하는 것. 그래서 우리가 은혜 받고 하나님 앞에서 행동했다면은, 받은 은혜로 행동했다면 그 은혜의 행동이 오늘 다르고 내일 다르고 모레 다르고 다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계속되는 것. 흔들리지 아니하는 견고한 태도가 바로 신앙생활의 일관성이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일관된 신앙, 태도를 유지할 때 우리가 은혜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복을 우리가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얼마나 인격적이신 분인지 몰라요. 억지로 하시지 않아요. 막 문 열고 문을 박차고 들어가가지고 끄집어내가지고 너 왜 날 안 믿어? 왜 내 말 안 들어? 이렇게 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얼마나 인격적인 분이신지 일관성에 대해서 먼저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분이십니다. 내가 있기 전부터, 이전부터 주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셨던 분이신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는 일 장 십칠 절에 이렇게 증거합니다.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그래서 내가 필요할 때도 항상 그 자리에 계시고 내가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에도 주님이 그 자리에 계시는 거예요. 왔다 갔다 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어우, 너 내 말 잘 듣네. 어우, 좋아. 어우, 너 좀 마음에 안 드는데 저리 가. 이렇게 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언제나 주님을 찾으면 주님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일관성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러한 우리를 향한 변함없는 사랑과 은혜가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엄청난 일인지, 얼마나 놀라운 은혜인지 모릅니다. 만약에 주님이 왔다 갔다 이랬다 저랬다 한다면 여기 누가 앉아 있을까요? 아무도 남아, 남아 남지 않았을 거예요. 저 또한 마찬가지고. 오늘 본문 말씀은 주님이 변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우리도 변하지 않고 일관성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님 여러분, 신앙의 일관성이 있으십니까? 첫 번째로 우리가 신앙생활의 일관성을 가지려면 부지런해야 됩니다. 부지런해야 됩니다. 본문 십일 절을 보면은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십이 절에도 게으르지 아니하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마서 십이 장 십일 절에도, 십일 절에도 보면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겨라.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겨라. 사랑하는 우리 은좌교회 성도님 여러분, 부지런하고 게으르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에게 부지런함이 없으면 우리의 행동을 동일하게 유지할 수 없는 거예요. 부지런함이 없으면. 아무리 결심을 해도 부지런하지 않으면 결심대로 실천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연초에 세웠던 계획들 생각나십니까? 아, 나는 올해 뭐 해야지. 뭐를 이렇게 준비해가지고 뭘 해야지. 부지런히 지금까지 하고 계십니까? 제가 이렇게 물어보지만 저도 부끄럽습니다. 얼마나 게으른지. 부지런하게 해야 되는데 실천하지 못하는 거예요. 아무리 결심해도 부지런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 여러분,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아멘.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습니다. 새 것이 되었어요. 그런데 여전히 게으르고 부지런하지 못한 습관이 남아있다면, 영혼은 새로워졌는데 몸은 여전히 게으르다면 내가 정말 새로운 피조물인가? 이전 것은 내가 지나갔는가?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할 문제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게으른 사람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얼마나 기뻐하시지 않으시는지 개미에게 가서 배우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시 다르게 얘기하면은 개미보다 못한 사람으로 취급하신다는 거예요. 아우, 너 게으른 너 개미한테 가서 배워라. 너 개미만도 못한 거야, 임마. 개미보다 나아야 되지 않겠냐, 너? 혹시 게으른 사람 있습니까? 주님의 은혜 가운데 고침 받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일관성 있게 신앙생활 하려면 인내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십이 절을 보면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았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십오 절에도 보면은 아브라함과 이삭에 대한 말씀인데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다. 오늘 본문 십오 절에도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다. 인내했다는 거죠. 오래 참았다는 것입니다. 또한 야고보서 일 장 사 절에도 보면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성도님 여러분, 신앙생활 잘 하기를 원한다면은 부지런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래 참으시기 바랍니다. 인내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도 뭐 길지 않은 인생을 살아가고 있지만 인내하고 오래 참고 난 후에 받았던 은혜들이 참 많았다는 것을 돌아보게 됩니다. 기도 응답이 없어도 오래 참을 줄 알아야 합니다. 기도 제목 오래 하시는 분들 있으시죠? 응답이 더뎌서 오랫동안 기도하고 있는 기도 제목, 저도 그러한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루어지지 않은 게 없더라고요. 물론 지금도 기도하고 있는 것이 있지만 십 년, 뭐 짧게는 오 년, 더 길게도 기도하는 기도 제목들이 저에게도 있었는데 응답되어진 것도 있고 또 응답되어져 가는 과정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기도 응답이 없어도 오래 참을 줄 알아야 합니다. 오래 참으면서 하나님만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 잘 믿고 있는데 좋지 못한 일들이 일어나도 오래 참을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의 인내가 없으면 신앙생활 흔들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오래 참지 못하면, 인내하지 못하면 신앙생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흔들리는 거예요. 참지 못하고 견디지 못하면 에이, 왔다 갔다 견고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한국 사람들 성격이 급하다고 합니다. 저도 성격이 참 급한데 요즘 사람들 보면은 그런 말이 더 심해진 것 같아요. 요즘 사람들 보면 정말 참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성도님 여러분 어떠신 것 같습니까? 나는 잘 참고 계십니까? 이러한 참지 못하는 것들이 신앙생활에도 적용이 됩니다. 기도하다가 마음에 안 들면 참지 못하고 박차고 나가버리는 것입니다. 기도가 중단되는 거예요. 성경을 읽다가도 별거 없으면 그냥 덮어버려요. 에이, 재미없어. 뭔 말이야. 나랑 뭐 관련도 없는 것 같아. 덮어버립니다. 전도하려고 마음을 가지고 몇 번 얘기했는데 한 두세 번 얘기했는데 반응이 없어요. 에이, 얘는 아닌가 보다. 금방 포기해버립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신앙생활은 인내인 것 같습니다. 믿음 생활이 인내입니다. 인내하지 않으면 끝까지 견디지 못하는 것입니다. 시험 이기지 못하는 거예요. 유혹도 이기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고 말씀 보지 않고 주님의 뜻대로 살려고 노력하지 않으니까 이기지도 못하고 승리하지도 못하고 하나님의 뜻도 모르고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고난 뒤에 시험 뒤에 숨겨놓으신 하나님의 복, 그 놀라운 그 은혜들을 쟁취하지 못하는 거예요. 다 놓쳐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성도님 여러분, 끝까지 참는 자가 승리하는 줄로 믿습니다. 끝까지 인내하는 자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끝까지 견디는 자가 하나님의 뜻을 이룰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부지런하게 게으르지 않고 인내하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에게 주님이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이십육 장 삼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하나님 앞에 일관성 있게 심지가 견고하게 왔다 갔다 하지 않고 부지런히 신앙생활 잘 하면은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늘의 평강을 하나님께서 부어주시고 부어주신다라고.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주님의 은혜를 부어주시고 부어주시겠다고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은좌교회 모든 우리 성도님들과 특별히 오늘 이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우리 새벽 기도자들이 일관성 있는 신앙생활로 이러한 복을 받아 누리면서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그러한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얼마나 일관성 있는 또 변함없는 모습인지요. 주님, 이 자리를 기억하고 주님 앞에 나와 눈물로 목소리 높여 주님 앞에 부르짖으며 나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새벽 기도자들 주님 붙들어 주시고, 주님 평강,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주님 지키시겠다고, 심지가 견고한 자를 주님 붙드시겠다고 주님 말씀하셨사오니 주님 우리 새벽 기도자들 가운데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도 시작합니다. 여러 가지 상황들, 환경들 어렵고 힘들고 또 무엇이 어떻게 펼쳐질지 모르는 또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주님, 모든 것 주님께 맡기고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갈 때 오늘 하루도 기쁨이, 감사가, 주님의 은혜가 넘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특별히 코로나가 속히 소멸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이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우리가 알게 하시고, 아버지 그 뜻을 우리가 발견해낼 때 하나님, 이 코로나는 사라지고 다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 기쁘게 찬양하고 또 우리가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이 나라가 또 온 세계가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